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인천, 인천역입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틈새가 넓어 발이 빠질 수 있으니 내릴 때 조심하시기 바라며 열차에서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Incheon, Incheon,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Thank you.